여러분, 오늘 하루 얼마나 바쁘셨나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핸드폰을 확인하고 정신없이 출근 준비를 하고 회사에서 밀린 일을 처리하느라 점심도 대충 먹고 퇴근하고 나서도 자기 개발이니 운동이니 다들 뭔가를 하느라 바쁘죠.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 해본 적 없나요? 나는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왜 행복하지 않을까? 우리는 어릴 때부터 이런 말을 들으며 자랐어요. 열심히 하면 좋은 성적을 받을 거야. 좋은 대학 가면 좋은 직장에 들어갈 수 있어. 좋은 직장에 들어가면 행복한 삶이 펼쳐질 거야. 하지만 현실은 어떤가요? 고등학교 때는 대학 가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대학 가면 취업 걱정해야 하고 취업하면 회사에서 살아남아야 하고 끝없는 경쟁과 비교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더를 추구합니다. 더 높은 연봉, 더 좋은 직책, 더 화려한 커리어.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우리가 원하는 걸 향해 가고 있는 걸까? 아니면 그냥 남들이 정해준 목표를 쫓고 있는 걸까? 제가 아는 한 분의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분은 엄청난 워커홀릭이었어요. 회사에서도 인정받고 고속 승진까지 했죠. 남들이 보기엔 성공한 삶이었어요. 하지만 정작 본인은 어땠을까요? 하루 종일 일에 치이고 가족들과도 점점 멀어졌어요. 건강도 나빠졌죠. 그러다 결국 큰 병을 얻었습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서야 그가 했던 말이 잊히지 않아요. 나는 왜 이렇게 열심히 살았을까? 도대체 누구를 위해 이렇게 살았을까? 여러분은 지금 누구를 위해 살고 있나요? 우리는 행복을 마치 미래의 목표처럼 생각해요. 조금만 더 참으면 행복해질 거야. 이번 프로젝트만 끝나면, 이번 시험만 끝나면, 이번 목표만 이루면.
하지만 인생은 그런 식으로 기다려주지 않아요. 어느 순간 뒤돌아보면 가장 소중한 순간들을 다 놓쳐버렸다는 걸 깨닫죠. 행복은 나중에 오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사느냐에 달려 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더 열심히 사는 것보다 왜 사는지를 먼저 고민해야 합니다. 남들이 정해준 성공이 아니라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생각해 보세요. 일만이 아니라 삶에서 소중한 것들, 건강, 관계, 취미를 지키세요. 목표를 이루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에서 행복을 느끼는 법을 배우세요. 내가 열심히 사는 이유가 뭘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을 때 우리는 비로소 불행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바쁜 하루를 보낸 여러분, 잠시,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나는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감사합니다.